그래서 구지부대 최병기 졸업신 한상원 역을 맡아서
구해줘에서 한상원 역할을 맡은 2PM의 옥택연입니다. 네, 구해줘의 작품을 선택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 기라성 같은 이 배우분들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가장 큰 유혹이었던 것 같아요. 졸업을 한 지 10년째가 됐습니다. 드디어. 예, 그래서 사실 교복을 입으면서 학교 씬들을 찍는데 이제 같이 찍어주는 이제 보조 출연 친구들이 실제로 이제 고등학생 친구들을 불렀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촬영하면서 정말 뼈저리게 느낀 것은 아, 정말 나이가 이제 제가 더 이상 교복을 입으면 안 될 것 같구나. 정말 이 생글생글함 가운데 갑자기 그 삼촌이 있어가지고 그걸 좀 느끼면서 아, 이제 교복은 더 이상 입지 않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떻게 보면 좀 시원섭섭함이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이 더 이상은 뭐 확답은 못 드리겠지만 아마 마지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